300m 앞 격포항 방면으로.
요새 날씨 한 얼마나 살아있어요? 거의 한 요새 날씨 정도면요?
깊게만 잘 틀어주시면 내일도 살아요.
아, 뒷고기만요? 아, 내일도 살아요?
예, 예. 많이 드렸어요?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
네. 이거 잡을 때는 과감하게 잡아야 돼요.
예.
딱 한 방에 과감하게 잡아야지.
예.
안 그러면 찔려.
<laughs>
살짝 잡으면 제가 제압을 해야지.
예.
안 그러면 찔려.
예.
기폭기 바로 틀어주세요.
네. 이거 닫아버려야겠다.
이제 물이 지금 이게 창이 작다 보니까 이걸 넣으면 물이 좀 너무 차가워질 수 있거든요.
예. 네. 예. 네.
좀만 이따 빼세요.
네.
너무 차가워지면 안 좋으니까.
예, 예. 됐습니다.
돈은 다음에 받을게요.
고맙습니다. 예.
예.
예?
돈은 다음에 받을게요.
아, 맞아, 맞아. <laughs> 예. 그냥 안 통하네. <laughs> 잘못했다. <laughs>
이거 절찬데.
됐어요. 오케이! 넣었어? 오, 좋아.
이건 답이 없어.
시작해, 시작. 내려서 홍아, 한 두 바퀴만 감으래.
이건 죽겠다. 이건 죽겠어.
내려, 내려, 내려.
어머.
야, 온다, 온다. 입질 온다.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입질 온다.
봐봐.
너 왔어, 왔어, 왔어.
왔어, 왔어?
잡았어.
오, 진짜 왔다, 진짜 왔다.
아니, 뭘 뜰채 준비해. 작은데, 이거 뭐야. 약간 오돌도돌 엄청 방정 맞는데?
별채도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. 됐어, 됐어. 이거 뭐 놀래미 같은 거 아니야? 이거 엄청 방정 맞는데, 이거? 어? 야, 왔다, 왔다, 왔다. 아, 뭐야, 이거 놀래미야? 아씨. 아, 이거 놀시랑 바꿔야 돼?
야, 놀래미 크다.
어?
놀래미가 커.
아, 근데 힘이 좋다. 진짜 장사인데?
놀래미 크네.
아니, <laughs> 힘이 장사야, 여기. 벌려줘봐. 놀래미 반찬.
있다.
응.
오, 쭉쭉 내려가는데? 장난 아닌데? 야, 이거 뭐.
무슨 또 하면, 아씨.
야, 이거 잡으면 재밌겠네. 여기서 잡으면 재밌겠어. 오! 이쿠요이!
나이스, 나이스. 전 먹었다, 전 먹었다.
진짜다, 진짜.
놀래미지. 딸딸딸딸 되지.
너무 딸딸거리는데, 이거?
<laughs> 야, 이걸 떠줘. 자, 놀래미다.
이건 뭐야, 이거? 뭐야, 볼락인가?
놀래미, 놀래미.
아, 놀래미야?
어.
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곰짱도 하나 했다.
상상이, 상상이, 상상. 근데 야, 놀래미.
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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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다. 오는 거 같은데? 입질 오는데? 입질 와, 입질 와. 낚았다.
오.
오, 야, 이거 놀래미 촐록싹. 어.
오!
오, 야,
오! 오!
오, 씨.
오, 씨, 왜 이렇게 커?
아니, 씨.
어, 존나 무서워.
아니, 졸라 무서운데, 나 이렇게 큰 놀래 처음 봤네, 나.
어, 씨발, 존나 무서워. 저번에 고기 반찬으로 가져간 그 친구들이랑 아예
아이, 사이즈가. 오, 어.
아빠 불러왔어? 진짜 아빠인데, 아빠?
놀래미 크다.
아빠 불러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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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생새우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 근데.
나 아빠 보러. 알았어?
놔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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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줘.
아니, 없어, 아예.
그거 떨어졌나 보다. <laughs> 왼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거 같잖아. 어, 왔다. 야, 짤짤인 것 같아. 어. 야, 띄워놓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, 나. 작은 거 같아, 작은 거 같아, 근데. 야, 짤짤한, 놀래미 아닌가, 이거? 아이씨. 너무 짤짤거리는데, 이거?
1억 아니야, 1억?
야, 너 이렇게 탐스럽냐? 털지 마. 야, 여기서 한번 해봐. 여야, 여기.
거기다 올라오는데?
야, 놀래미야.
놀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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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래미.
<laughs> 놀래미야, 그래, 사이즈 좋다, 야. 자, 이거 야, 입 다 후킹 됐네, 야. 들어 올려. 아니, 대를 세워, 태두야. 어, 대를 세워, 대를. 왔다. <laughs> 어우, 바로 그냥, 바로 들어오는데? 뭐야, 이거 털렸나? 어, 오는구나. 어, 아이씨, 깔짝깔짝깔짝. <laughs> 어, 이거 오늘 마지막 날이라 좀 채워가야겠는데, 그래도.
짤짤이, 짤짤이.
뭐, 일단 좀 조금 지루함을 없애야 되니까. 야, 백조기다. <laughs> 야, 백조기다.
어디 있는 거 오셨어?
새로운 곳에서, 어?
야, 근데 사이즈가 커. 와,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사이즈가 커. 이거 조기 맞잖아. 그지?
쪽인 아니지?
아, 수조기는 아니야. 야, 이 사이즈가 그냥.
어?
오씨. 천천히 해, 천천히 해.
얘는 최소한 수평으로 놔야지.
좀 세워, 약간.
얘는 수평으로.
최소, 수평. 텐션만 잘 유지해 하면.
오! 오!
이거 놀래미인가 보다, 놀래미인가 보다.
이거 뭐야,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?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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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야, 대왕 놀래미야. <laughs> 가만히 있어봐. 천천히, 천천히. 들어왔어?
어휴.
야, 대왕 놀래미야. <laughs> 덩치, 와, 씨.
아, 이거 씨, 어떻게 빼냐?
야, 이거는 뭐 거의, 거기서 빼.
모르겠네, 이거.
빠졌어?
아, 있다.
쳤는데 있어. 야, 씨, 있다, 있다, 있다.
있어?
<laughs> 봐봐.
커? 커?
커.
어.
아니, 아니, 작다, 작다, 작다.
너무
들어 올려. 걸린 것 같은데? 안으로. 그렇지.
들어온다.
수심이 안 줄어드네.
어?
수심이 안 줄어들어. 봐봐. 뜯어먹혔지? 이거 봐봐. 대가리 뜯어먹혔잖아. 있다니까?
흘립니다. 다른 방향으로.
맞았다리?
새우 하나만. 아, 열받네, 진짜. 이거 계속. 아, 뒤에서 뜯겼다, 이거는. 누구의 소행인가.
못 잡을 수가 없습니다.
새우 좀, 새우 좀.
형 내려왔나 보다.
뭐야, 있는 거야? 뭐야?
뭐 있어?
아, 안에 물려있나 보다. 물려있나 보다, 물려있나 보다. 야, 야, 농어다.
오!
오!
야!
오!
깔따구지만 농어다.
어, 친다.
보이냐?
오.
해냈다. 해냈어.
해내셨습니다, 아쿠아맨님.
야.
야. 야, 해냈어. 야, 발 설레오는 거. <laughs>
오!
오, 오.
봤냐? 어?
나 지금 하고.
아, 너무 깊이 먹은 것 같은데.
아.
자, 꼼짝 하십시오.
아.
우와, nice.
오!
Nice, nice. 내가 해줄게. 얘 좀 약간 사이즈 있나 보다. 천천히 해, 천천히. 천천히 해, 천천히.
야, 이거 앙카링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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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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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천천히. 좋아, 좋아. 오!
오, 뭐야, 또.
뭐야, 이거?
이거 뭐야, 이거? 이거 장대인데? <laughs> 그 장대 나오면 안 나온다 그러는데, 바닥에. 아니야, 아니야. 나와, 나와, 나오긴 나와.
아, 존나 웃겨, 진짜 신기하게 놀랐어, 또.
<laughs> 신기해. 자, 이거 잡아, 이거. 이거 잡으라고, 이거. 이거랑 잡으라고, 같이. 아. <laughs> 야, 내.
아, 진짜.
오. 내가 지나가니까. 누가 두 번을 바꿔야 되는데?
어? 일단은 그거 아닐까? 가까이 오지 말라고?
어우, 정확하게. 어우, 봤지?
오.